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왠지 잘될 것 같은데?
어어어? 아이고.
First Blood.
자, 누가 괴롭히는 거지? 괴롭히자, 괴롭히자,
뭘 해야 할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괴롭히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괴롭히자. 들어가고.
더블 킬.
죽여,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제 진짜 띠껍게 해줄게. 띠껍게 해볼게요, 진짜로. 저 진심펀치 씁니다. 오? 예? <laughs> 아니, 씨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씨발. 어디로 날아가, 씨발. 왜 앞으로 날라갔어? 물어보죠? 왜 앞으로 날라갔어? <laughs> 와, 킬각을 봤어. <laughs> 킬각을 본 거였어. <laughs> 누가 이렇게 보험핑을 찍는가. 아이고.
정말 나 가방을 숨겼었어.
야, 근데 나 템이 안 돼. 야, 잘 피했는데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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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자꾸 누가 괴롭혀지는 거야, 이거.
다음 순서는?
학살 중입니다.
위험해 보이는 걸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 더블 킬.
근데 미리 차이라는 말을 해도 영향이 없을 것 같은데, 이 사람한테는.
총이 불을 내뿜는군.
원래 제드는 뭐 들죠? 어? 앞비전을?
피해주고. 야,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
정말 날 가당한
이야, <laughs> 싸움 웅장하다. 한번 가서
처치했습니다.
왠지 죽을 것 같은데?
곱게 죽죠? 둥글게 둥글게. 아! 야, 이러다가 진짜 바닥을 보겠는데? 어차피 부계죠? 어차피 영향이 없죠? 370, 270, 082. 그냥 뭘 할 수가 아무것도 없었구나. <laughs> 괴롭히자. 괴롭히자 개웃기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귀여워. 샤코야. 다 깨틀고 있어. 아예 샤코장이잖아, 내가. 오케이. <laughs> 샤코 왜 이렇게 까불어. 그런 말 하지 마라. 이따가 250 될 수도 있다. <laughs> 아까처럼. <laughs> 괴롭히자. 082를 하며. 어?
이 창으로 저들의 항복을 받아내리라.
저걸 집을 안 갔네?
학살 중입니다.
아, 다이브 뭐, 요 정도? 그냥 깔끔하죠? 아, 베릴 막 이런 선수 얘기는 하지 말아주세요. 이게 또 그분들께 상처가 될 수도 있으니까. 야, 샤코 위에서도 맞고 있네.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? 누구지? 샤코 뭐야, 씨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웽? 그냥 죽네?
적을
왜 이렇게 잘하냐고요? 여기 아이언 4구간이니까. 아시죠? 여기 제가 날아다니는 구간. 뭐 이런 애들은 그냥 밥 먹듯이 먹었죠. <laughs> 뭐야 얘는.
하늘에서 보이는 건 전쟁이다.
들어가. 난 방패가 있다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, 게임 왜 뒤졌어?
이든 아군이든 전쟁에서 모두 죽음 앞에 동등하니
뭐 왜 이렇게 세? 아니 나 뼈가 갈렸는데 지금? <laughs> 아이고 또 오셨어. 어? 또 오셨어.
잘 오르려면
야, 근질근질한가 보다 샤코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여기 오는 거 봐. <laughs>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
적을
너무 깔끔한데?
내가 멈추지 않을
아군이 당했습니다.
끝까지 쳐, 끝까지 쳐. 나이스.
파괴했습니다.
그리고 한번 막아주고 핑퐁 해주고
아군산 그 그림자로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을 뿐이다.
뒤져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 하늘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겨주고
학살 중입니다.
그냥 판단 완전 탈 아이언급. 아니 씨발, 전력 엄겠어 씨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 죽냐? 안 죽네?
이 창으로
역시 신발은 판금장화. 근데 지금 아사 구간이어서 이렇지 또 아이언 2 구간 이렇게 또 올라가면요, 이 형님들한테 또 참교육 당할 수가 있어요. 풀 썼나? 집 가는 척.
아군산 꼭대기에서 힘을 구했지만
<laughs> 샤코에 안 된다고. 나 아이언 샤코 장인이라니까? 아, 저 부캐인 것 같다고요?
아군산에서 절벽으로.
아니에요. 저 이거 본캐예요 이게. <laughs> 너무 추한가 이거? 저 진짜 생배 만들어요. 그럼 저도 지금 생배 구간 난리난 이유 이렇게 영상 올라온다니까요. 또 다른 데서 세계가 경악한 이유. 원래 국감 그냥 퉁퉁퉁퉁퉁 아이언, 얘가 제일 쌤. 퉁퉁퉁퉁 아이언. 봄바르디오 <laughs> 아사딜. 아사딜도요? 아사딜도는 좀 야한데? 아사딜도는 진짜 좀 강력한 무기가 될 수도. 그냥 폭탄임. 아, 샤코 밴 안 당하면은 아까 그 샤코한테 한번 가르쳐줘야겠다. 샤코란 이런 거야. 자, 이게 Q야. 자, 이게 E야. 아까 그 샤코 친추해가지고 지금 강의 중이니까 한번 보라고 이렇게 귓말할 걸 그랬다. 당신을 위한 강의입니다. 샤코랑 원딜 뒤에서 Q E만 쓰는 거야. 근데 그게 진짜 어려운 거예요. 이게 여러분 몰라서 그렇지 그게 진짜 어려운 거예요. 원래 남들이 하는 게 이게, 아, 샤코 밴 당했네 씨벌.